안녕하세요, 샌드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 몹 배틀 스크립트를 할 건데, 야, 거미, 넌 일단 준비해놨지? 오케이, 넌 준비해놨대요. 얘가 준비해놨대요. 야, 어디 갔어? 너 준비됐다면서. 넌 얘야? B팀이야, 넌. 얘는 A팀이. 그래, 공평하게 한 대씩 때려. 야, 시작. 야, 너 실을 줬잖아. 야금투스 먹어야 되는데, 이거? 핑. 오, 너무 어두워. 아침인가? 안녕? 야, 너도 블루팀 만들어줄게. 기다려. 따다다다다다다. 엔더맨, 너도 막까지도 해라. 넌 그 대신 A팀. 죽어. 죽어. 아, 영상 찍고 있다는 걸 까먹고 있었어. 가스트 대 블레이즈. 이건 그냥 막상이야, 이러면. 회복량 발사! 게임 시작. 가스트 어딨어? 야, 어디가? 넌 움직이고는 있냐? 좀 날아, 날아. 과연?
화염구 발사 못하냐? 바보야. 에이, 몰라. 너도 B팀이면 A팀. 야, B팀이구나. 좀비는 좀 하면 그래. 에이, 배틀 시작! 화염구 발사! 과연 무승부가 될까요? 아, 크리퍼도 죽었네요. 야, 넌 아니야. 가스트 진짜 어디 갔어? 이놈. 이놈이 짜샤? 짜식이? 차. 난 A팀 할 거야. 아. 블레이즈야, 너 역할 끝났어. 슬라임 대 주민. 슬라임. 게임 시작, 시작. 야, 짜, 하, 짜, 하, 짜, 하, 뜨. 와, 슬라임 개쎄.